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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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셰프!
좋은 아침.
아침 같이 먹을래요?
아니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진짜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야. 야?
좋다, 같이 아침 먹으니까.
원래 아침 잘 먹어. 근데 오빠 안 먹어, 나 안 먹어.
메모리 카드 용량 없어. 저 용량 없으면 오빠 당신 이쁜 모습 많이 못 찍어.
응. 먹어.
먹어? 응. 아침을 원래 안 먹는데 누군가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 아침부터 이뻐? 오빠 심장 아프게. 맛있다?
응. 뭐, 보지 마.
보지 마?
응.
왜?
부끄러워. 부끄러워. <laughs>
눈부신데? 아침에? 태양 알아, 태양?
왜요? 응.
응, 하늘에 있는 태양. 오빠 널 보면 태양 같아.
네.
눈부셔.
네.
베트남 카톡 뭐야?
왜? 하지 마. <laughs>
네가 안 알려줘도 오빠 알 수 있어.
오빠 해.
잘로? 오빠랑 잘로 해.
젤로?
응.
네? 할 수 있어?
네 카톡 안 하잖아.
아, 카톡 원래 안 해.
응. 보지마, 뽀뽀할 뻔했어.
네?
저 오빠 거, 오빠 베트남 리베.
아니야. <laughs> 오빠 외국 사람 안 돼.
왜 안 돼? 네 외국 사람 카톡 하잖아.
맞아?
응.
가, 안 돼.
오빠 한국 가면 몰래 해야지.
원래 해, 뭐 해?
베트남 카톡.
누구랑? 나 아이디 없잖아. 어떻게 친구해?
안 돼, 안 돼.
<laughs>
베트남 번호 만들러 가자.
아니야.
베트남 핸드폰 사. 고.
왜?
마트 고.
아, 여자친구 베트남, 한국, 여자친구 한국, 오케이, 핸드폰.
가자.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어.
좋은 아침 식사였어.
배불러, 잠와.
자마? 자러 가자. 체크아웃. 여기 식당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나가면 바로 수영장이 나와요.
어제 걸었던 산책길입니다. 여기가 버기 타고 한 1분이면 가는데 걸어서 한 5분이에요. 식당이랑 수영장이랑. 별로 안 덥다 싶으시면 이렇게 걸어가셔도 됩니다. 길이 되게 이뻐요, 이렇게. 근데 래프팅 타러 왔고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아니 헬멧 냄새가 너무 나는데? 심각한데? 두리안인데, 두리안? 네, 두리안 수준의 냄새가 납니다. 냄새 맡아봐, 두리안.
À, tôi đi ăn thồ.
두리안. 이제 여기 호아푸탄에서 래프팅 장소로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합니다. 근데 이 머리에서 쉰내가 엄청 나는데 엄청 시끄럽네요.
이렇게 내려간다고?
나 여기? 네, 앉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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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셰프! 야! 이렇게 먼저 내려와서 사람들 다 올 때까지 이렇게 기다려요. 대박. 절로 오라는데 어떻게 가? 이게 노가 없어요. 이거 손으로 저기까지 오래. 앞으로 가. 승규 앞으로 가. 물을 모아서 이렇게 내려가요. 오, 셰프. 준비됐나? 오! 오! 대박. 오! 와, 저렇게 내려와요. <laughs> 여기 갑니다, 갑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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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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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재밌어. 뒤로 가고 있어. 와, 와, 봐봐. 봐봐. 야, 그러다. 오, 오.
어디가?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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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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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머리야, 발이, 발이, 발. 어우, 어우, 이 뚝배기 날라가요, 이거 진짜. 뭐야. 이거 잘못하면 머리 날라갑니다, 이거 진짜. 꼈어. 우리 간다. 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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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진짜. 와, 와, 와. 와우.
머리 조심해. 갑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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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Thôi em.
니 박았어? 어? 어? <laughs> 괜찮아? 미안해. 오빠가 잘 잡을게. 아파?
Không sao, không sao. Thôi taxi sao tôi hề vậy?
<laughs> 아니야, 검사, 검사. 괜찮아. 아무 문제 없어. 오케이, 오빠 잘 잡을게. 네 코를 카메라로 때려버렸어요.
À.
간다. 리 잘 잡아.
네.
오.
와주세요.
어. 오. 아, 시원해.
와주세요.
어. 오. 오. 잘 잡을게. 오케이, 잡을게. 잘 잡을게, 잘 잡을게. 가자! 머리, 머리. 어. 머리, 머리. 앙. 여기 한 번 더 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와요. 오.
어?
오.
어디 갔어?
뭐야? 여기 간다. 조심. 오. 와, 이 계곡 대박이다.
좋아요.
재밌다.
좋아요.
옵니다, 옵니다. 갑니다. 오, 오.
아, 이쁘다.
좋다, 좋아요.
갑니다. 오, oh my God. <laughs>
먹어! <laughs> 오빠 dạ hè. <laughs> 야, 좋아요.
어?
Vâng vâng, 친구 있어.
어떻게 있어?
어, 친구 있잖아.
누구야?
몰라. 대단하네. 어떡해? 친구? 오.
어디서 만났지?
어디서 <laughs> 왔나? Ủa bạn của anh hả?
Dạ đúng rồi.
Ủa sao đi? Ủa hồi nãy đi một mình mà.
Nãy nó đi với bạn xong rồi nó nhắm mắt lại xong cái nó xuống nước luôn.
À.
배에서 떨어진 사람, 배 뒤집힌 사람 두 명 있던데?
예.
아, 그래?
Tài ơi, Tài ơi, come on. Come on, lẹ mấy bố ơi.
<laughs>
오, 부항부항이 혼자 섰었는데 물에서 보트가 뒤집혀서 떨어진 베트남 소년을 구해줬다고 해요. 부항부항에게 친구가 생겼어요. 부항부항 행복해요. <laughs>
아, 그만, 그만.
네, 끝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평화로워졌어. 저기까지 운전하세요.
2등, 2등.
1등으로 도착했습니다. 1등! 아, 해.
예. <laughs> 와. <laughs> 와, 2등.
여기까지 오면 끝입니다. 리, V, V, 1등.
2등.
잡아!
안돼.
잡아!
아, 같이 가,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안 돼! 야, 1등 상 준단 말이야!
리, 끌어! 끌어! 밀어!
너무해.
<laughs> 밀어! 네, 이렇게 여기 도착하면 끝났습니다. 네, 부항부항 1등 했습니다.
당연히 아마 한국에는 자존심 아니겠습니까? 남자는 1등. <laughs> 당연히 1등 해야죠.
근데 지금 머리에서 신내 나는 것 같거든요. 이거 그냥 냄새는 궁금하신 분들은 두리안 냄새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맡지 마시고 <laughs> 즐기시면 됩니다.
근데 솔직히 30만 동 치고 퀄리티 너무 좋아요.
그래, 이거 진짜 잘 만들었어. 오래 타더만 꽤.
그니까요. 이 한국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협곡이거든요, 여기. 거의 소환사 협곡급이거든요.
얘네가 다 바위를 갖다 놓은 거 아니야.
그죠?
이렇게 코스로 해서.
와, 여기 진짜 좋네, 이거.
끝나면 이쪽에 이렇게 샤워 시설이 있네요. 네, 간단하게 이 계곡 똥물을 이렇게 씻겨내고 간다고 보면 됩니다. 이거 어떻게 틀었어? 아, 자동으로 나오는 거야?
남자답게 통탈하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좀 차가워, 이거. 구석구석. 이거 거의 자연인 아니, 자연인? <laughs> 산속의 자연인.
와, 비주얼 미친다.
비주얼 찍는다고요?
네, 3일 노숙하시고 산속에서 샤워 중인 부항부항입니다. 리 왜 머리 감아요, 리? <laughs> 여기서 왜 머리 감아?
아니.
어?
여기 가면
아우, 래프팅 꿀잼. 다낭 오시면 래프팅 꼭, 꼭 하세요, 꼭. 래프팅 꿀잼. 래프팅 어때요?
솔직히 그렇게 기대 안 했는데, 오, 생각보다 엄청난 스케일에 감탄했습니다.
래프팅이 제일 재밌어.
재밌긴 해요, 진짜.
래프팅 어때요?
너무 재밌었어.
어? 너무 재밌었어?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 네.
비케이비치 오빠 패러세일링 go.
오빠.
사진 다 보내, 빼먹지 말고. 어?
오빠 사진 오빠 못생겼어. 오빠 빼. 나 못생겼으면 왜 안 돼? 왜 안 해줘?
아, 리 맨날 이뻐. 다 보내.
어이, 오빠.
알았어.
네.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가요. 내 곁에 좀 더 있어줘요. 오늘 밤 너와 단둘이서 이것저것 할래요. 집에 들려요.
아, 너무 아파.
마음 아파?
응.
왜 마음 아파?
단둘이서
9062904.